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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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명, 명절 잘 보내고 계신가요? 설 명절을 맞아서 오늘은 기자의 명절 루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기억나세요?
나는 그렇게 빡센 회사는 아니었잖아. 우리가 다녔던 회사는.
음,
근데 이게 짜증났어. 그러니까 저는 그냥 일간지를 다녔는데 일간지를 다니면 어떤 식이냐면 그 편집국 전체에 있는 기자들 중에 한 명이 편집국으로 출근하는 거예요.
음. 아, 명절날, 어,
한 명이 어, 명절에 명절 기간에는. 그리고 각 부서별로 부서마다 당번이 한 번 있, 한 명씩 있는 거야.
음, 음,
그러면 그 당번은 뭘 하냐? 편집국에는 나오지 않지만 자기네 부서에 이슈가 되는 게 있는지 일이 터지는지 이런 걸 한 뭐 삼십 분에 한 번씩, 한 시간에 한 번씩 뭐 자기 출입처 확인하고 출입처에 기사 나온 거 있나 확인하고 반드시 처리해야 되는 보도자료가 있나 확인하고 뭐 이 정도?
음, 음, 음,
이 정도만 하고 하면 된다.
음,
이거죠. 그래서 만약 그 편집국 전체, 편집국 우리가 다녔던 회사는 그 편집국에 한 이백 명 정도 있었는데 그 이백 명 중에 운 없는 네 명 정도, 다섯 명 정도만 걸리는 거잖아요.
음, 그쵸.
어, 그쵸.
어. 아!
아니지.
야, 생각이 났네.
뭐가요?
당직 사건이.
당직 사건이?
우리가 회사를 같이 다닐 때 얘가 그게 이를테면 당직을 짜는 것도 잡일이잖아요.
네네. 어, 그치.
그러니까 이제 그냥 막냉이를 시킨 거지.
어,
그러니까 이제 얘가 계속 그 일을 해왔던 거야. 내가 거기 회사에 가기 전부터. 그냥 얘 일이야, 그냥.
어, 어, 내일이야.
어. 근데 얘가 당직을 짜가지고 어, 공지를 했는데 그게 내 기억에는 약간 이런 문제였다. 평일에 평 평일에 그러니까 연휴가 없는 주말이나 뭐 이런 당직들이 있고 연휴가 끼면은 이제 이게 왕창 늘어나는 당직이니까 이거를 별도로 볼 것이냐 아니면 같이 어, 같이 볼 것이냐 뭐 이런 문제였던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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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볼 것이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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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얘가 아마 그걸 별도로 봐서 이제 당직을 짰을 거야.
그래?
음.
어쨌든 너, 뭐, 내 룰대로 한 거지.
어, 어.
그러니까 아, 회사의 기존 룰대로 한 거지.
그치, 그치, 그치.
어.
근데 보통 그렇게 하거든요.
음, 음,
웬만큼 뭐 연휴가 짧지 않는 이상은.
음, 음.
근데 이제 그걸 보고 <laughs> 한 명이 진짜
아,
갑자기 그, 어, 그 모든 사람이 있는 데서 이게 뭐야?
갑자기. 어,
나 이렇게 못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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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하면서 갑자기 화를,
그러니까 우리 부서당직 말이야. 편집국 전체 말고.
어, 우리 부서 당직을.
어, 어, 어.
근데 그게 왜 그랬나? 그분이 설날에 걸렸나? 당일날 걸렸나? 아니면 이틀을 걸렸나? 혼- 이게 연휴가 길면은,
아, 그래, 이거야. 연휴에 일요일이 있었어.
음,
일요일이 있었어. 그래서 일요일은 일요일 루틴대로 돌리고 일요일이 아닌 빨간 날은 빨간 날 루틴대로 돌린 거야.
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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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랬더니 그 사람이 두 번 걸린 거지.
어, 어, 어.
그 연휴에 이틀이 걸렸나?
이틀이 걸렸겠지.
그랬을 거야. 어.
어.
그랬더니 근데 어떡해. 그냥 이렇게 일단 나는 루틴대로 했으니까 이렇다라고 이제 낸 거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만약에 그게 부서장이 보기에 아 이건 진짜 문제가 있다. 너무 이게 불합리하다.
음, 음,
물론 이게 룰이지만 규칙대로 해서 오히려 불합리한 경우가 생기는데 바로 지금 이 경우다.
음, 음.
이거는 부서에서 회의를 한번 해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
근데 그, 어.
아니면 자기가 자기가 부서장한테 건의를 할 수도 있고 나는 <laughs> 이제 결혼하는데 <laughs>
근데 그것도 아니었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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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유부녀가 감당할 수 없는 명절 스케줄이다.
어, 어, 어.
뭐 이런 식으로 건의를 하면 비혼자가 또 많았으니까 어, 우리가 또 합리적인 선에서 도와줄 수 있다고.
아, 그치. 아, 충분히.
근데 갑자기
음. 어머!
나 안 해.
어, 어머!
나 안 해.
진짜 이랬어. 근데 그게,
좋았어. 주세요, 주세요. 아, 괜찮아요. 초콜릿이에요.
근데 그게, 뭐, 불안, 어.
아니야, 아직 안 끝났어. 계속 탁자를 계속 치는 거야.
아,
어. <laughs> 웬일이야, 진짜.
근데 그게 불합리한 게 아니었어. 왜냐면 누군가 한 명은 무조건 이틀을 해야 돼. 어차피 그 날수를 계산하면.
맞지? 그지? 왜냐 우리가 부서가 만약에 다섯 명이야.
그러니까, 어, 어,
당직을 서는 평기자가 다섯 명이야? 근데 육 일이야.
어, 일요일 포함 육 일이야.
연휴가 연휴 육 일이야. 그럼 누군가는 두 번을 해야 돼.
어. 그러니까 봐봐, 이게 너무 맞잖아. 월화수목금이면 오 일 당직을 다섯 명이 돌리고 일요일 당직 그냥 루틴대로 하는 게 되게 합리적이잖아.
응, 응, 응.
근데 걔가 이렇게 했는데, 근데 내가 걔 바로 정면에,
아, 옆자리였지, 옆자리. 내가 정면이었고.
아, 네가 정면이었나?
어.
네, 바로 여기 있었는데 걔가 그 난리를 치니까 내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짜야지 맞는 거예요? 내가 이랬어.
응.
그랬더니 일요일 당직을 돌리지 말고 명절은 명절대로만 해야 된대.
응.
근데 걔가 말한 대로 하면은 이제 내가 이틀이 돼.
응.
그래서 내가 아니 나는 솔직히 하루하고 이틀하고 아무 상관이 없다?
응. 응.
근데 걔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어차피 뭐 집도 인천이니까 기차 타고 배 타고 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제가 이틀을 하게 되는데 그럼 그건 괜찮나요? 이랬어.
어.
그래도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막 이러면서 진짜 나한테 막 소리를 막 나 갑자기 그 생각이 확 나네.
어.
어, 진짜 별 근데 그런 일이 <laughs> 그런 일이 일단 기자를 하고 나서 당 뭐 연휴 기간에 한, 하루도 일을 하지 않고 쉬어봤다 이런 일은 없어요. 그냥 뭐랄까 당직은 어쩔 수 없는 나의 숙명이다, 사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
응.
그래서 어떤 때는 하루 일하고 어떨 땐 출근하고 어떨 때 이틀 일하고 그냥 그냥 그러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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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난 그 장면 너무 처음 본 거야. 자기가 당직이 두 번 걸렸다고 그렇게 불같이 화를 낸 사람은 그렇게 따지면 그 전주 일요일 날 누구 출근했을 거 아니야.
응.
어?
응.
그리고 그 다음 주 일요일에 누구 출근할 거 아니야.
응. 응.
그럼 그 매번 우리가 소리를 질러야 되냐고. 그리고 이게 그렇게 루틴대로 돈, 돌았는데 자기가 부득이 안 된다고 하면 그냥 뭐 편집국장한테 갈 것도 없이 어, 아, 그냥 우리 단톡방에나 얘기해도 되잖아.
그냥 부장한테.
나 이날 뭐 도저히 이건 당직 스케줄이 안 나오는데 바꿔줄 수 있냐 이렇게 하면 그거를 뭐 쌩까겠어요?
어. 음.
응?
음. 자기가 잘 살았다면 쌩까지 않겠죠.
어,
<laughs> 그러니까 평상시에 잘 살았어야지. 아무도 안 들어가 줄 것 같아서 썽을 냈나? 아, 어쨌든 그래서 기자 루틴은 그렇고 뭐 아, 그치.
어, 어. 아, 근데 기사가 있잖아요. 보통 어, 음,
아, 그렇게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뭐 보도자료 같은 경우에는 몇 개 써주긴 해야 돼. 그 당번을 걸, 어, 당번 걸린 사람이 당번 걸린 사람, 그러니까 부서 당번 걸린 사람이 그래도 너무 막 독자들이 우리 홈페이지에 왔는데 우리 매체 홈페이지에 왔는데 기사가 아무것도 없어.
써야지. 어. 음, 음, 음,
<laughs> 이러면 너무 당황하잖아. 그러니까 어, 그분들이 뭐 그 우리 부서 소식을 알 수 있게끔 뭐 급한 보도자료나 이런 건 몇 개 한 처리해주고 이런 거지.
음, 처리해주고 뭐 명절 뭐 티비 뭐 편성표나 변동이나 뭐 이런 거 있으면 그런 것 정도는 이제 어, 처리를 해야 되고.
음, 음. 처리를 해야지. 이렇게 하고 그럼 이렇게 하고 명절 후에 복귀해서 끝이냐 또 그게 아니고 이제 연예부는 파일럿들이 많이 하잖아요.
음,
그리고 요즘 파일럿은 어떤 정규 편성하기 전에 맛보기로 시험에 그 그런 시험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 좀 우리가 어떻게 봤는지를 방송사한테 알려줄 의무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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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런 건 여론이 어떻게 형성됐고 이런 건 대중의 반응이 어떻다. 이건 좀 위험하다.
음, 음,
뭐 이런 거를 정리를 해서 기사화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당번이 아닌 날도 파일럿 프로그램을 하면 다 속절없이 보고 있어야 된다.
그치.
노는 것이 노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한 한 달 전쯤에 회의를 해요, 보통은. 그래서 이제 연말에 기사, 아, 연말이 아니라 연휴 때, 설연휴 때 기사 어떻게 낼 거냐 해서 뭐 가장 무난한 게 뭐 이제 한복 인터뷰 같은 거고 아니면 뭐 진짜 뭐 당차게 뭐 대형 기획을 해보겠다 막 이러면 진짜 뭐 팔로우 가, 가고 뭐 이런 것들 이십사 시 팔로우 막 이런 기획 기사들이 이제 나오는 거죠.
음, 음, 음. 아, 그쵸. 연예인들. 음. 그리고 톱스타들 명절 어떻게 보내나. 뭐 누구는 어, 뭐 부부가 됐는데 그럼 그 부부는 어떻게 되는 거고 누구는 대학생이 됐는데 그럼 걔는 어떻게 되는 거고 뭐 이런 거?
어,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점집에 가서 보기도 해요.
<laughs> 맞아.
신년 운세, 뭐 지티스타 신년 운세 뭐 이런 거 보기도 하고.
신년. 음, 음, 음,
그리고 뭐 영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설 특선 대작 뭐 있나 이거 해야 되고, 그다음에 집에서 볼 수 있는 티비 영화 프로그램 편성 같은 것도 정리를 해줘야 되고, 방송도 그렇고, 가요는 이제 그런 게 없으니까 뭐 가장 또 만만하게 많이 하는 게 뭐 귀성길, 귀경길 추천할 만한 노래 라든지 아니면 스타들의 플레이리스트를 받아가지고 운전할 때 듣는 노래 뭐 이런 것들 좀 보내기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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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넌 가장 기억에 남는 기획 있어?
기억력이 빵이다. 그냥 관성적으로 한다. 루틴대로 아, 해야지.
음, 음, 그냥 내려오는 거 하니까.
어,
아, 나, 나도 아까 뭐가 있을까? 막 이렇게 생각하다가 졸라 까치까치 설날 사건이 내가 생각이 난 거예요.
어.
아, 나 이제 누가 아이디어를 냈지? 무슨 영상을 강화하겠다면서 이제 스타들에게 까치까치 설, 설날 송을 릴레이로 이렇게 부르게 하는 거야.
벌써 머리 아파.
한 소절씩. 근데 그게 그냥 나한테 이제 똥이 떨어졌어요. 가수가, <laughs> 가수가 많아서 그런가 봐.
어,
가수들을 많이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 당시에 내가 이제 주간 아이돌 녹화장에 간 거예요.
응, 응,
근데 분명히 선배가 이랬어. 거기 이번에 녹화에 뭐 누구누구 누구 나오는데 다 얘기를 다 해놨으니까 그냥 네가 가서 불러달라고만 하면 다 불러준다.
응, 음. 그 카메라맨이랑 같이 갔어요?
어, 카메라 선배랑 같이 갔는데 그 우리 영상 카메라도 없으니까 그냥 디에스엘알 들고 간 거야.
어.
너무 웃기잖아.
어, 짧게는 녹음, 녹화가 되니까.
어, 녹화되니까.
어.
그리고 나는 선배 말을 이제 철석같이 믿고 갔다? 근데 다들 놀라는 분위기인 거야.
예, 저희가요?
까치까치 설날을 부르라고. 까치까치 설날을요? 그래서 일단 한 명을 가장 협조적인 한 명의 까치까치 설날을 땄어요. 그 후에 이제 그분들이 이제 참 녹화를 하고 있, 있는 거야.
음,
그래서 다시 대기를 하면서 좀 쉬고 있었어.
음,
근데 그 당시에 데프콘 씨가 엠씨였는데 형돈 씨는 매니저가 그때 없었고 데프콘 씨는 동생을 데리고 왔었어.
음, 음, 음,
그래서 혹시 데프콘 씨가 가능할까 이제 물어봤는데 어, 택도 없다는 거야.
음, 음, 음.
절대 불가능할 것 같아.
어,
그래서 아, 아쉽다.
어. 미리 말이 안 돼 있으니까 당황하지.
아, 그치. 이게 갑자기 노래 불러달라는 건데.
어, 어, 어.
어. 그래서 아, 이거 안 되는구나 이러고 그 다음에 외국인 가수가 있었어. 외국 출신의 가수가 있었어.
음, 머리 아프다.
그래서 내가 그걸 불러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분도 너무 생전 처음 들었지만 불러줬다? 근데 까치까치 설날은 분을 부르는 거야.
그치. 그게 유일하게 아는 거, 부분이겠지.
어, 그래서 내가 그 부분을 이제 앞에서 나와가지고 <laughs> 그분이 불러야 될 파트가 곱디고운 댕기도 내가 드리고였어.
나 그 부분은 모를 것 같아.
그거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설날은 오늘이래요.
끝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 절.
전혀 모르죠.
그렇게 하면 너무 스타가 작잖아요. 그러니까 이 절까지 가는 곱디고운 댕기도 내가 드리고. 근데 곱디고운 댕기도 내가 드리고를 어떻게 발음하냐고. 외국인이요.
어,
<laughs> 그리고 무슨 말인지도 몰라요. 그래서 곱디고, 곱디고운? 그게 무슨 뜻이에요? 계속 막 이러고 댕기가 뭐예요?
어.
<laughs> 댕기가 한, 한 열 번 정도 엔지가 났나? 발음이 안, 안 돼가지고.
까치까치 설날을 스톱하면 안 됐어. 앞부분을.
그렇게 해서 진짜 간신히 간신히 이제 하고 있는데 내가 그러고 있는 그 꼴을 정형돈 씨가 이제 보고 좀 불쌍했나 봐.
짠해가지고. 어.
어, 자기가 와서 불러주더라고.
<laughs> 그래서 정형돈 씨가 부르니까 데프콘 씨도 와서 같이 불러준 거야.
그치, 데프콘 씨 측이 아까 못하겠다 이렇게 얘기한 건 데프콘의 의견이 아니잖아요.
그치, 매니저의 의견이었잖아.
어, 의견이지.
그래서 같이 불러준 거야. 그래서 진짜 그때 간신히 그 까치까치송을 완성을 했던 거. 근데 정말 그때 그 분노는 말이 다 돼 있다며.
어.
까치까치송을 다 해.
가서 녹화 버튼만 누르면 된다며.
다 돼 있죠? 시작할게. 된다며. 내가 외국인한테 곱디 곤 댕기도 내가 드리고를 내가 몇 번을 어 진짜 피를 토하면서 가르쳤다니까.
그걸 가르쳐야 돼.
그리고 한 번은 이제 모 아이돌 가수의 효도 시리즈를 이제 기사로 구성하기로 한 거예요.
예, 예. 어.
그래서 뭐 부모님 드릴 뭐, 뭐 내복을 사고 처음 정산을 받았어요. 막 이렇게 하면서 내복을 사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쭉 팔로우 하는데 부모님 걱정하실까봐 잘 먹는 모습 떡국 막 이런 거.
어. 음. 음. 음.
아니 그거를 하기로 얘기를 해놨으면요.
음.
비용 지불에 대해서 얘기가 끝났어야죠. 윗선에서. 어? 뭐 매니저가 결제하고 회사가 싸주든지 아니면 우리 회사의 법카를 나한테 주든지 아니면 어, 내 카드라고 영수증 첨부가 되게 하든지.
아니면은 네 카드로 하고. 어.
와, 어떻게 그걸 얘기를 안 하고 나를 거기 그냥 보낼 수가 있냐고요.
그래서 되게 누가 계산해야 되지 이거를? 떡국을?
그것, 어, 그것도 전날에 내가 너무 선명히 기억하는 게 내가 영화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전화가 왔거든.
가라 내일.
어, 새, 여섯 시에. 샵, 샵부터 팔로우 해가지고 같이 가면 돼. 이렇게. 그래가지고 심지어 그 내복을 사기로 했으면 그 내복을 사는 <laughs> 매장에도 허가를 구해야 되잖아요.
그쵸.
아, 근데 내가 지금 저녁 때 영화를 보고 있는데 내일 새벽에 그걸 가가지고 내복을 사라고 하는 게 말이 되냐고요. 그래서 내가 진짜 그날 아침부터 아홉 시 그 팔로우 하는 도중에 계속 겉으론 태연한 척 하고 있지만 계속 그 매장에 전화를 계속 걸어가지고 어레인지하고 매장에서 해결이 안 돼가지고 본사에 전화하고 막 사정 사정을 하고 막
어, 어레인지를 하고. 어. 음, 영수증 처리해주담.
안 해주담.
그 아이돌 지금도 활동 잘 하고 있어요?
아, 예, 활동 잘하고 있어요. 아, 그 친구는 뭔지 모르죠. 이 모든 상황이 뭔지 모르죠.
알게 됐으니까 김앤정에 나오라고 해.
아, 너무 좋다. <laughs> 그런 기억이 있네요. 그래서 이제 명절, 대, 민족의 대명절이지만 기자가 된 후로는 막 그렇게 좋은 시기는 아니라는 것을 네, 말씀드리면서
음, 와. 어. 그치. 기자는 진짜 명절은 최악이다.
최악이죠.
근데 우리 선배들은, 편집국 선배들은 다 좋아했어. 여자 선배들은.
왜요?
시댁 안 가도 된다고. 그래서 막 오히려 유부녀 선배들이 발렌티어를 하고 막 내가 하겠다.
아, 당직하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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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일에 하겠다.
설날 당일 하겠다. 뭐 이렇게.
남자들은 들어가서 다 만두나 빚어라. <laughs> 내가 하겠다.
아, 맞아. 그런 분들도 있어.
어, 니네 집 만두는 네가 빚어라. 이러면서. 그렇습니다. 풀로 쉬는 건 꿈도 꿀 수 없어요.
이렇습니다. 아유, 없는 일. 예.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명절에 푹 쉴 수 있는 직종이나 상황에 계시다면 일단 순간순간을 행복하게 만끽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쟤네보단 낫다 이런 생각을 하셔도 된다.
네네. 저 이번, 이번엔 두, 이틀 하거든요, 당직.
어.
네, 알겠습니다.
예. 펴벼.